자타일심성불도가 없어. 사람들이 이렇게 돼가는 게 드물다 이 말이야. 알겠죠?
네.
그러니까 이런 나와 남이 한마음이 돼야 돼. 그죠? 근데 나와 남이 한마음이 되나?
안 됩니다.
그지? 자타일심이 되는 사람이 별로 없어. 자기가 최고야. 나와 남이 한마음이 될 때 부처가 된다. 이게 이제 불교 이야기야. 알겠죠?
네.
요새는 자타 공멸. 나도 죽고 니도 죽자 이거야. 자타 공멸. 여야가 싸우죠?
네.
<clears throat> 근데 뭐 대통령 하나 가지고 싸우지? 네. 그러면 이거는 서로 죽자는 거야. 북한에서 쳐들어올 수 있어. 심하면 그러죠?
네.
심하게 싸우면 때는 요때도 하고 내려올 수 있지? 네. 그러면 자타 일심이 아니라 공멸. 같이 죽자는 거야. 같이 죽자. 공. 한꺼번에 같이 죽자. 자타 공멸 성불도가 아니지?
네.
자타 공멸 뭐예요? 같이 죽자. 자타 공멸.
파멸.
<laughs> 자타 공멸. 무슨 도가 되겠어? 응?
지역.
근데 아무리 콩나물이지만 그래도 그 정도는 다 알려준 건데. <laughs> 자타 공멸. 응. 자타 공멸. 이건 자타 일심을 해야 성불이 되는데 지금은 자타 공멸까지 알려줬어. 다 같이 죽자 이거야. 자타가. 니도 죽고 나도 죽자. 되겠나? 안 되겠죠? 자타 공멸하면 뭐가 돼? 패망도죠. 패망도. 망하는 거야. 망하는 거. 우리나라가 전쟁이 날 수도 있고 그러죠?
네.
패망도가 되는 거야. 망하는 도 닦는 거야.